옛날 시골 마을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다. 부족한 것이 없었지만 나이 40이 넘도록 슬하에 자식이 없는 게 한이었다. 어느 날 아내는
첩을 들여서 자식을 볼 수 있게 하시지요.
남편은 아내의 배려에 신이 나 사방의 사람을 보내 첩을 구하기 시작했다. 오래지 않아 마음에 드는 여자를 찾아 첩으로 삼았고 틈나는 대로 첩의 집에 드나들었다. 그런데 얼마 후 뜻밖에도 첩이 아니라 본처가 임신을 했다. 본처는 임신한 지 10달 만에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순산했다. 남편은 아이를 보는 즐거움에 빠져 첩의 집에는 찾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 첩은 부자가 자신을 멀리하자 안달이 났다. 결국 아기를 해칠 생각을 하고 부자의 집안 식구가 집을 잠시 비운 사이에 잠든 아이를 들어다가 뒤뜰에 된장 항아리 속에 파묻어 죽이고 말았다. 아기가 사라지자 부잣집은 야단이 났다. 하지만 아기를 찾을 수는 없었고 부자는 아내에게 화를 내며 첩의 집에 들어가 본가와의 왕래를 끊었다. 혼자 쓸쓸히 세월을 보내던 본처는 어느 날 된장을 퍼다 찌개를 끓였는데 이상한 냄새에 먹을 수가 없었다.
된장이 왜 이렇게 됐지?
아기의 시신이 이미 녹은 터라 영문을 알 수가 없었다. 본처는 된장을 버릴 수 없어 쇠죽을 술 때마다 된장을 한 사발씩 섞어 암소에게 먹였다. 그런데 얼마 후 암소가 새끼를 베더니 송아지를 낳았다. 등허리에 금무늬가 있는 송아지였다. 본처가 송아지를 너무 귀여워하여 안아주자 송아지가 본처의 젖을 빨았고 이를 신기하게 여긴 본처는 금송아지를 자식처럼 데리고 자며 젖을 먹였다. 한편 이 소문은 첩의 귀에도 들어갔다. 첩은 송아지가 본처 자식의 환생임을 알아차렸다. 그리고는 부자 앞에서 죽을 병에 걸린 것처럼 환자 행세를 했다.
아니, 갑자기 왜 그러오?
아무래도 죽을 병에 걸려나 봅니다. 이웃 점쟁이가 용하다고 하니 한번 찾아가서 무슨 병인지 물어봐 주세요.
부자는 당장 점쟁이에게 달려갔다. 첩과 내통한 점쟁이는
허허, 중병에 걸렸구만. 첩의 병을 고치려면 본가에 있는 금송아지 간을 꺼내서 먹여야만 나을 수 있다네.
부자는 곧바로 백정을 불렀다.
어서 우리 집으로 가서 금송아지 배를 가르고 간을 꺼내와라.
명령을 받은 백정은 본가로 가서 본처의 만류를 뿌리치고 금송아지를 끌어냈다. 그런데 백정이 송아지를 잡으려고 하자 송아지의 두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그 모습에 백정은 깜짝 놀라
오호, 이거 이상한 송아지로구나. 죽이면 안 되겠다.
백정은 송아지를 놓아주고 부자에게는 돼지 간을 대신 바쳤다.
첩은 그 간을 먹더니 병이 다 나았다며 즐거워했고 금송아지는 마을을 떠나 이리저리 떠돌다가 도성에 도착했다. 살펴보니 사람들이 왁자지껄 모여 있었다.
저 북을 쳐서 소리를 내면 임금님이 사위로 삼는다지?
신령님이 그렇게 계시를 하셨대.
하지만 북소리를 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 북은 가죽이 아니라 짚을 엮어서 만든 북이었기 때문이었다. 그때 금송아지가 사람들 틈을 헤집고 들어가 짚북을 치기 시작했다. 그런데 송아지가 북을 치니 북소리가 진동을 하는 게 아닌가. 모두들 야단이 났고 송아지는 궁궐로 불려 들어가게 되었다. 임금은 고민을 하다 공주를 불렀다.
얘야, 사람이 아니라 웬 송아지가 북소리를 냈으니 이를 어쩌면 좋으냐.
아바마마, 나라의 임금이 한 입으로 어찌 두 말을 하겠습니까? 그 송아지에게 시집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송아지는 공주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첫날 밤 금송아지는 신방을 나와 어딘가로 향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공주가 살짝 뒤따라가 보니 송아지가 궁궐 뒤편의 연못에 뛰어드는 게 아닌가. 공주가 놀라 연못으로 다가가니 송아지는 귀공자의 모습으로 연못에서 나와 공주에게 다가갔다.
이게 나의 본 모습이랍니다.
사람이 된 송아지는 그간의 사정을 이야기해 주었고 임금은 크게 놀라며 사위를 본가에 보내 부모를 찾게 하였다. 고향에 돌아온 아들은 어머니가 계신 본가를 찾았다.
어머니 저 왔습니다.
잘못 찾아왔소. 나는 자식이 없답니다.
어머니 저예요. 금송아지로 태어났던 아들입니다.
어머니는 깜짝 놀라 아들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아들은 첩의 집으로 가서 아버지를 만나 그간의 사연을 고하였고 아버지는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는 첩을 내쫓고 본가로 돌아왔다. 아들은 또한 자신을 살려준 백정을 찾아 깊이 살해를 하고 천한 신분을 벗어나게 해주었다. 그 후 금송아지 아들은 공주와 함께 부모를 모시면서 자식을 낳고 잘 살았다고 한다.